예, 우리 제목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행복한 가정의 모습, 고넬료 가정. 아멘. 이 고넬료 하면은 어, 이 성경에 보면은 이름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아, 이름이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은 전 세계에서 어, 삼천육백 년 기간 동안 사십여 명 이상의 많은 인간 또 저자들을 통하여서 기록된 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이 성경 말씀, 이 중에서 어, 이 사람 이름이 기록되었다, 사람 이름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깜짝 놀란 것이 무엇이냐면, 그 백여 년 전 이 선교사님들이 왔는데 여자들이 이름이 없는 거예요. 이름이. 특히 신분이 낮은 그 하층민들은요, 그냥 뭐 말동이 무슨 동이 뭐 막순이 이름이 없고요. 성도 뭐 없는 사람도 태반이고. 근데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굉장히 훌륭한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고 건국의 아버지인데요. 이분이 이제 일제강점기 해방기 때 하와이에서 교육사업을 했습니다. 교육사업을 했는데 그 당시 이제 하와이에서 사탕수수 험한 일을 하는데, 아들이면은 노동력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은 딸은 그 당시 굉장히 귀찮은 존재로 취급을 돼서요. 딸들을 그냥 버린 그런, 어, 딸들이, 어린아이들이 많았다라고 합니다. 그런, 그런 어린아이들을 그렇게 고아원처럼 보살펴서 가르치고, 그리고, 어, 여성 교육을 시키고, 어, 그렇게 했는데요. 이 과거에는 그 이름이 여성들에게 주지도 않았다라는 거예요. 성경에도 보면은 숫자를 세도 남자 성인들 이름만 숫자를 세고요. 여자아이들은, 어, 여자들은 예, 아예 숫자로 헤아리지도 않고. 자, 이처럼 이 성경에 보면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름이 나온 것이. 자, 그런데 왜 고넬료라는 이름, 그 고넬료의 가정이 나왔나? 그것은 특별한 의미가 그만큼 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그런 생각 해봤습니까? 이 복음을 전도하다 보면은요, 아니 왜 남의 나라 종교를 우리나라에 전하느냐? 우리나라 고유의 불교나 유교나 그런 토속 종교를 믿지 왜 먼 나라, 우리나라랑 상관없는 왜 이스라엘 나라, 저 유럽 서양의 그러한 종교를 믿느냐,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이 우리랑 전혀 상관없는 것 같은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직접적인 관련이 되는데 큰 영향을 미친 것이 오늘 나온 고넬료의 가정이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이 고넬료가요, 바로 이탈리아 사람. 이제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죠? 이달리아 부대라고 되어 있는데, 이탈리아, 그 당시에 로마, 예, 이탈리아의 예, 장교입니다. 장교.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고 어, 할 정도로 그 당시 로마가 전 세계를 장악하고 지중해와 모든 나라를 장악했던 그런 시대에서요. 그 로마의 장교, 일반 사병이 아니라 고급 장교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엘리트 중에 엘리트고요. 아주 굉장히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이죠. 그런데 이 고넬료라고 하는 이탈리아 군대 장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통로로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얼마나 큰 영예입니까? 구약시대만 하더라도요, 정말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것은 감히 상상하지도 못하고 구약시대의 눈으로 본다면 혈통적인 이스라엘 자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만이 그들이 택함받은 자손이라고 하는 선민의식이 있었는데요. 그 이방인에게 해당될 것, 아, 유대인에게만 해당될 것 같은 어, 이것이, 이 복음이 이 고넬료라고 하는 이 사람을 통하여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총 몇 명이죠? 열두 명이죠. 그 중에 이제 한 명 가룟 유다 대신 이제 맛디아라고 하는 이제 다른 사람이 이제 더 되게 되는데요. 열두 명의 제자가 우리가 이제 사도라고도 부르고요, 제자라고 부릅니다. 이방인의 사도라고 부를 때 우리가 누구라고 부르죠? 사도 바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라고 했을 때는, 사도라고 했을 때는 열두 명의 제자만 사도라고 부르는데 왜 열두 명이 끼지도 못하는 사도 바울이 사도라고 불렀을까? 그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열두 명의 제자에 포함되지 않지만 부활의 예수님이 이제 사도 바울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이 사도 바울은 처음에는 예수님 믿는 자를 핍박하는 자였지만 이방인의 사도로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요, 일 차, 이 차, 삼 차, 또 예루살렘, 로마 총 크게 다섯 차례에 걸쳐서 나중에 순교하는 그 순간까지 복음을 전했는데요. 특별히 이방인의 사도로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처음서부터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느냐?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하기 전에 이미 그 기초 작업을 누가 했느냐? 오늘 이 사도행전 십 장에 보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예, 가장 예, 수석, 맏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베드로가요, 이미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방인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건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요, 질서가 있어요. 질서. 하나님의 역사에도 질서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감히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는 그 기초를 사도 바울이라 할지라도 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열두 제자 중에 가장 맏형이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를 통하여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기초를 놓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하나님, 유대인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만, 그 자손들만 택함받은 자녀라고 여겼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 고넬료, 특별히 그 고넬료의 가정을 통하여서 구원의 역사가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입니다. 그가 경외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왜 고넬료 한 사람만 구원하면 됐지, 왜 여기서 보면 온 집안이라고 했을까? 온 집안이라고 했을까? 여기서 봤을 때 하나님의 관심은요, 하나님의 관심은 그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만 특별히 그 한 가족, 온 집안을 복음화시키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뭐라고요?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주 예수를 믿으면 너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면 좋을 텐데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는요, 한 개인이 구원받는 것에 관심이 있지만은요, 또 한편으로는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그 온 집이, 온 집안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가정을 복음화시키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듭니까? 우리가 가장 어리석은 말이 무엇이냐면요, 믿지 않는 배우자랑 결혼해가지고 이 사람을 구원받게 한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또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라면은 당연히 그렇게 할 수가 있지만은요, 여러분, 한 사람 구원하는 것이 사람의 힘으로 될 것 같으면은요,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사람의 힘으로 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요, 평생을 그 자기 배우자, 자기 남편, 자기 가족 구원하는데 평생을 온 힘을 쏟으면서 다른 것 하지도 못해요. 그거 하다가 끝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주위의 일들이 있습니까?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왜요? 배우자가 믿지 못하니까요. 교회 가는 것도 눈치 보고 헌금 생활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한 배우자를 전도하는데 온 생일을 다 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통해서 이방인 선교의 문을 열게 하시는데 고넬료만 구원해서는 안 된다. 고넬료와 온 집안을 한꺼번에 구원시키는 역사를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요, 행복한 가정이 무엇이냐면요, 예수님을 믿고 다 함께 구원받는 가정, 다 함께 천국 가는 가정, 그것이 여러분 가장 행복한 가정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하는 부모님이 있는데요, 그 부모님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아서 지옥에 갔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 사람은 정말 부모님을 사랑하지 않다거나 혹은 이 사람은 정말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종교 생활을 하는 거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 영혼을 사랑한다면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고넬료의 가정이 가장 행복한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한 개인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와 온 집안이 구원을 얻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쓰시는가 보십시오. 여러분, 어떤 사람을 쓰시는가. 자, 우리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여기서 보면 그가 경건하다고 그랬어요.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이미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에 경건한 자였다. 경건한 자였다.
여러분, 온 세계에 많은 인종들이 있고요, 나라 민족이 있는데요. 특별히 우리나라 한민족은요, 이 한국 사람, 한민족은 종교성이 강하다라고 합니다. 종교성이. 그러니까 여러분, 막 알지 못하는 천지신명께서 막 이렇게, 예? 밤에 달 보면서 장독대에서 기도하고 그 말할 수 없는 종교성이 그 피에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전 세계 민족 가운데서 정말 동방에 가난하고 이름도 알지 못하는 이 민족에게 복음을 전해서요, 오늘날 미국 다음으로 많은 선교사를 보내는 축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는 또 이슬람교에서도요, 이 한국 사람들을 그들의 포교 활동으로 삼아서 전략 기지로 삼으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한민족이 종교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하나님을 믿으면 잘 믿는 족속이기 때문에 그렇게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그 밑바탕에 경건의 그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다. 이 하나님을 경외하다라고 했을 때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God's fearing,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 요즘 학교에서요, 선생님들이 체벌을 못하니까요, 얼마나 망나니가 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과거에 여러분, 무서운 선생님 있으면은 학생들이 감히 그렇게 떠들거나 그렇게 그런 일이 있었나요? 없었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은요, 우리가 그 앞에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 광대한 자연 속에서 이 사람이 얼마나 한낱 먼지와 같은 존재입니까? 그 하나님의 광대하심, 전능하심을 생각할 때 우리의 그 작고 낮은 모습을 떠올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 하나님을 향해서 두려워하는 마음, 창조주 하나님 앞에 조그만 피조물로서 갖는 마음, 그러한 마음이 바로 이 경외한다라는 거예요. 경외한다. 그리고 그는 또 어떤 사람입니까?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 그 당시에 그 로마의 장교 군인이었으면요, 최고 엘리트고 잘 살고요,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경제적 권세 모든 면에서 최고 엘리트겠죠. 근데 이 사람은 그 주변에 있는 이웃이나 가난한 자에 대해서 구제했다. 그 마음속에 사랑이 넘쳐서 돕는 마음, 고아와 과부와 소외된 그 사람들에 대해서 늘 돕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즉 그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직 만나기 전이었지만 이 성령의 강한 역사로 인하여서 이미 그전서부터 하나님께서 밑작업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고넬료가 정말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지금 저 해변가에 사는 시몬의 집에 가라. 거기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를 불러다가 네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라 라는 그러한 성령의 역사, 천사의 인도하심을 받게 된 것이죠. 그리고 베드로도 전혀 이방인에게 복음을 준비할 그런 준비도 안 돼 있고 생각도 못했지만 하나님의 성령이요, 그 상상 가운데, 이상 가운데 하늘로부터 보자기가 내려와서 그 당시에 부정하다고 네 발 달린 뭐 기어다니는 벌레 이런 것들을 집어다 먹어라, 이러한 상상 이상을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나는 부정한 것을 먹, 먹은 적이 없고 먹을 수가 없습니다 라면서 거절을 하죠. 이런 것이 바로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하니까 아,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시는 사인이구나. 내가 우리가 이방인을 벌레와 같이 상종 못할 그러한 족속으로 봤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는구나라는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결국 이 베드로가 고넬료 그 가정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그 자리에 임하게 되고 사람들이 방언을 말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물로 세례를 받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방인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첫 놀라운 그 사건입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고넬료 이 가정의 복음을 전함으로써 이방인의 물꼬를 트게 되고요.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사도 바울도 정말 소아시아와 유럽 많은 지역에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고넬료 가정을 통하여서 이방인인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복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여러분 정리합니다. 가장 행복한 가정이 무엇입니까? 그 가정은요, 고넬료 가족과 같이 예수님의 복음을 받고 모두가 구원을 받은 가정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한 영혼 한 영혼도 사랑하시지만 여러분과 그 가정, 여러분의 그 부모 형제, 여러분의 남편, 자녀들을 동시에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여러분의 온 가족이 고넬료 가족같이 구원 얻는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